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미라클경제 이교수입니다. 자, 일단 오늘 코나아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코나아이가 금요일날 마이너스 6.4% 정도 빠지는 흐름이 나타났죠. 지금 당장 계속 이 위쪽에 있는 저항대를 뚫어주지 못하고 나서 밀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군요. 여기서도 그랬고 여기서도 동일한 흐름이 좀 나타났습니다. 아무래도 이 전고점 라인이다 보니까 이 전고점 라인을 뚫어주지 못하는, 자, 이러한 흐름이 이제 지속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일단은 이 코나아이 관련해 가지고 우리가 지금 당장 집중을 해야 되는 거는 이 다음 주입니다. 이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할 거고, 다음 주에 어느 정도 움직임을 보여줄 거예요. 어느 정도 월요일 날 바로 움직임이 안 나와줄 수는 있거든요. 안 나와줄 수는 있는데 정말 빠르면 다음 주, 진짜 늦어도 다다음 주, 응? 다다음 주까지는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 부분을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일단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라인, 이 저항대 라인을 한번 돌파를 해주는 시그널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 이유에 대해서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대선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이제 진행이 되고 있고, 지금 뭐 주말에도 김문수 관련해서 이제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는, 자, 이러한 상황인데, 지금까지 이제 지난 주간이죠. 지난 주간에는 뭐가 나왔죠? 인물주 관련해서 이슈가 계속해서 됐었고, 뭐 마음 AI, 폴라리스 오피스, 뭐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화장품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쪽으로 수급이 많이 들어왔다면, 이제 다음 주부터는 정책주일 겁니다. 정책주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크게 움직여주고 수급에 대한 이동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움직여줄 거예요. 그래서 뒤에서 이 정책 관련된 내용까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부분 기억하시고 확실하게 대응을 하겠습니다. 일단 코나아이 관련해 가지고는 어떠한 테마를 가지고 있죠? 이재명 관련해 가지고 지역화폐 관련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재명이 지역화폐 관련해서 정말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죠? 기본소득에 대한 내용까지 계속해서 얘기를 하고, 기본소득에 대해서 지역화폐로 제공을 한다, 뭐 이러한 내용까지 나와주면서 지금 지역화폐에 대한 관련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지역화폐에 대한 이 내용이 어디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지 이 부분이거든요. 자, 여기서 한 가지 팁을 좀 드리게 된다라고 하면, 일단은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한 두 번 정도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딱 매도를 해드렸었던 구간이 정확하게 어디였냐면 요 라인, 그죠? 요 라인이었고 추가적으로 요 라인이었습니다. 이 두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고, 이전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라인, 이 고점 라인에 대해서 좀 매도를 진행을 했거든요. 제가 매매를 진행할 때 정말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 게 이 다이아몬드 표시가 좀 보이실 거예요. 이 다이아몬드 표시를 좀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만든 지표 중에 하나인데, 이 부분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집니다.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는데 거의 대부분 고점, 이 고점 라인에 대해서 이 다이아몬드 표시가 좀 나타나거든요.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타나면서 고점에서 다이아몬드 표시를 보시고 여러분들이 매도를 진행을 하면 최소한 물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다이아몬드 표시 관련해 가지고 여기 이렇게 내용이 추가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지금 이 고점 라인에 대해서 봤었을 때 이 마음 AI 같은 경우에도 어떻죠? 최근에 보시게 되시면 마음 AI 같은 경우에도 고점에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가 찍히는 이러한 흐름을 좀 볼 수가 있고요. 추가적으로 뭐 한화 엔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당장은 다이아몬드가 찍히고 있지가 않죠. 추가적으로 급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을 표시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고, 고점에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찍히는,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시면 고점 라인에 대해서 다이아몬드가 찍히면서 고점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표를 통해서 저도 매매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어요. 지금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추가적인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이러한 패턴이 나와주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제 여기서 1차적으로 다이아몬드 표시 나와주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잡아드린 게 얼마였죠? 3만원 이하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이 위쪽 라인에 대해서 매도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꾸준하게 제공을 해드렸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좀 고점에 대한 신호를 잡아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매매를 좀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러한 지표에 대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거든요. 제 영상을 보시면서 저희 위에 나와 있는 이 표시가 어떤 표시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저 지표에 대해서 좀 알려줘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이 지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요 지표 관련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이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지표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당장 뭐 코나아이 관련해 가지고 지역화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린 대로 이 정책 관련해서 앞으로 어마무시하게 움직임이 나타날 거고, 이 정책 관련해서 어마무시한 이슈가 나와줄 거예요. 지금 정책 관련해 가지고 이슈가 나와주고 있는 게 내용을 좀 정리해서 가지고 왔는데, 이재명 관련된 내용 AI 나와줬고요. 지역화폐, 기본소득, 그리고 세종시에 대한 내용, 이러한 내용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뭐 등등등 추가적으로 나와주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이재명이 2022년도에 언급을 했었던 정책들이 있어요. 2022년도에 언급을 했었던 이러한 정책들이 있는데, 이 정책에 대해서 아직까지 오픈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전부 다 나와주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이제 대선이 6월 3일인데 6월 3일인데 아직까지 이러한 정책을 언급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는 그만큼 필살기로 쓰겠다라는 거죠. 필살기로 쓰겠다라는 거예요. 이재명이 2022년도에 메인으로 가지고 가던 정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정책에 대해서 아직까지 오픈을 하지 않았고요. 이거에 대해서 아직까지 오픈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저는 5월 달에 무조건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응? 이 대표적으로 보면 5월 11일이겠죠. 그죠? 일요일 날 나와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요 부분에서 내용이 나와주게 된다라고 하면 요 정책 관련해서 어마무시한 급등이 나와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재명이 2022년도에 어떠한 정책을 언급을 했고, 이 정책에 대해서 어떠한 관련주, 어떠한 대장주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을 빠르게 파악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요 부분을 기억을 해주시고, 이 자료에 대해서 전부 다 이러한 내용 전부 다 들어가져 있거든요. 이재명이 2022년도에 어떠한 정책을 언급을 했고, 이 정책에 대한 관련주, 대장주가 어떠한 종목이 있는지 전부 다 관련주를 정리해 놓은 파일 중에 하나입니다. 요 파일 관련해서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대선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요 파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2022년도에 이재명이 메인으로 가져갔던 정책의 대장주입니다. 2022년도에 이재명이 메인으로 가지고 가던 정책 대장주인데 이 종목이 정확하게 바닥에서 고점까지 7배를 급등시켰어요. 7배를 급등시켰는데 지금은 이재명이 이 정책 관련해서 아직까지 오픈을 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상한가를 두 번이나 치면서 주가를 끌어올려줬거든요. 왜 그럴까요? 2022년도에 워낙 이슈가 됐었던, 이재명 관련해서 이슈가 됐었던 종목이었기 때문에 정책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아도 이재명 인물주로 인해서 주가를 급등을 시켜줬다라는 거예요. 급등을 시켜줬는데 추가적으로 얘네에 대한 정책이 아직까지 나와주지 않아서 요 부분에 대해서 고점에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고점에 대한 자리가 어디죠? 이전에 7배를 끌어올려줬었던 그 바닥 라인입니다. 그 바닥 라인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주고 나서 얘네들이 위쪽에서 물량을 소화를 해주고 있어요. 지금 당장 이 부분에 대해서 5월 달에 이 정책에 대한 이슈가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최소 300에서 400% 급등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고, 요 종목 관련해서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대선 종목이라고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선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어떤 정책 관련주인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릴 거고요. 지금 당장 여러분들은 뭐 당연히 지역화폐, 뭐 AI, 뭐 등등등등 이러한 종목만 보시면 안 돼요. 정말 좀 폭을 크게 보시고 어떠한 정책이 나와주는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하면서 확실하게 순환매가 들어가셔야 됩니다. 순환매가 들어가셔야 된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왜 이렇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아무래도 얘네들은 이제 후발주로 이제 들어가는 만큼 아무래도 엄청나게 강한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이 종목 자체가 한 주에 대한 주가가 이제 1,000원 정도밖에 되지가 않아서 가벼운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강한 힘을 보여줄 거고요. 추가적으로 지금 당장 순환매에 대해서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제가 예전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이 덕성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얘들 2022년도에 윤석열 전 대통령 관련 종목이었거든요. 근데 얘네들이 바닥권에서 윤석열 관련해서 급등을 시켜줬죠. 급등을 시켜줬는데 눌렸고 급등, 눌렸고 급등, 눌렸고 급등. 그죠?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어요. 자, 이 부분이 뭐냐면 윤 전 대통령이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 위쪽에 있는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뭐냐면 정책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사람이 대선에 출마를 했었을 때 정책을 딱 하나만 가지고 나오지 않아요. 하나만 가지고 나와서 얘가 대선에서 승리를 하고 대통령이 됐다면 이 한 가지에 대한 종목 대장주는 1000%, 2000% 날라갔을 겁니다. 날라갔을 건데 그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러지 않는다.
응? 그래서 지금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처음에 정책으로 주가를 급등을 시켰는데 눌렸을 때 뭐합니까? 다른 정책 관련주로 수급이 이동이 됐고 다시 한번 올라갔었을 때 올라왔다가 또 내려갔을 땐 또 다른 정책으로 수급이 이동이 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한 순환매가 정말 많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빠르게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챙겨가야 된다는 겁니다. 어떤 정책이 있고 어떤 정책 관련해서 어떠한 관련주가 있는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파악을 하게 된다고 하면 여러분들 빠르게 순환매 장세에 대해서 이겨낼 수 있을 거고 추가적으로 수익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이러한 순환매 장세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잖아요. 010-7669-3753번 요 번호로 이거는 이제 코나라고 이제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 코나아이를 포함해가지고 이재명 관련된 정책주 그리고 이재명 관련된 관련주 정리해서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브리핑을 남겨드릴 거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타점 여러분들이 공유를 해드리면서 수익을 챙겨갈 수 있도록 실시간 브리핑 가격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위쪽에 있는 번호 010-7669-3753번으로 코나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이나 가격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오늘 영상 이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